메이 머스크, 회복력과 탁월한 양육의 초상. 모델, 영양사, 작가인 메이 머스크는 뛰어난 경력과 감동적인 인생 이야기뿐만 아니라 뛰어난 성취를 이룬 세 자녀, 엘론 머스크, 킴벌 머스크, 토스카 머스크의 어머니로서의 놀라운 역할로도 유명합니다. 독립성, 책임감, 회복력을 키우는 데 중점을 둔 그녀의 독특한 양육 철학은 자녀 성공의 초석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테슬라, SpaceX 및 수많은 획기적인 벤처의 창립자인 일론 머스크는 종종 그의 업적으로 주목을 받지만 그와 그의 형제자매를 형성한 성장 이야기도 똑같이 매력적입니다. 메이 머스크의 삶은 강인함, 적응성 및 비전의 증거였습니다. 경력을 쌓으면서 세 자녀를 키우는 미혼모로서의 그녀의 여정은 독립적이고 창의적이며 추진력 있는 개인을 양성하려는 부모에게 청사진이 됩니다. 그녀의 아이들이 스스로 날아다닐 수 있게 함으로써 메이는 아이들의 삶과 성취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책임감과 자립심을 키웠습니다. 메이 머스크의 양육 접근 방식의 중심에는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유능한 개인으로 대우받아야 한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아이의 삶의 모든 측면을 세세하게 관리하는 기존 방법과 달리 메이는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녀는 자녀의 학업 진행 상황을 면밀히 모니터링하거나 숙제를 확인하는 것을 자제하고 자녀가 교육에 대한 주인의식을 갖는다고 믿었습니다. 이러한 틀에 얽매이지 않는 접근 방식은 개인적인 책임감이 아이들이 삶의 도전을 성공적으로 헤쳐나가기 위해 배워야 하는 중요한 기술이라는 그녀의 확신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메이 머스크 성장 과정과 경험이 그녀의 관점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캐나다에서 태어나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자란 그녀는 근면, 탐구, 회복력을 중시하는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이러한 가치는 그녀의 자녀가 도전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길을 찾도록 격려하면서 그녀의 양육 스타일의 필수적인 요소가 되었습니다. 메이 머스크의 직업 윤리는 전설적입니다. 31세에 이혼한 후 그녀는 가족의 유일한 부양자가 되었습니다. 미혼모로서의 엄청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자녀에게 열심히 일하는 것의 중요성을 가르치면서 자녀를 부양하겠다는 결심을 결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종종 직장 생활에 자녀를 참여시켜 자녀 양육과 직업적 노력을 원활하게 통합했습니다. 예를 들어 그녀의 막내딸인 터스카 머스크는 메이가 일했던 모델링 학교에 그녀와 함께 가서 이벤트 관리의 복잡한 과정을 관찰하고 배웠습니다. 이러한 실습 경험을 통해 유대감이 강화되었을 뿐만 아니라 책임감과 전문성에 대한 귀중한 교훈도 얻었습니다. 어머니의 지칠 줄 모르는 노력을 목격함으로써 머스크 아이들은 근면과 인내에 대한 깊은 감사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가치 체계는 이후 기술, 식품 기업가 정신, 영화 제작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을 거둔 사례에서 알 수 있듯이 그들 자신이 추구하는 일의 초석이 되었습니다. 메이 머스크의 독립에 대한 주장은 그녀의 양육의 또 다른 결정적인 측면이었습니다. 그녀는 부모로서 자신의 역할은 자녀를 삶의 현실로부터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현실에 맞게 준비시키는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녀의 자녀들은 어릴 때부터 결정을 내리고 그 행동의 결과에 직면해야 했습니다.
대학에 지원할 때가 되자 그들은 가고 싶은 기관을 선택하고 스스로 장학금 신청서를 작성했습니다. 이러한 관행은 그들의 미래가 그들에게 맡겨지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책임이라는 생각을 강화시켰습니다. 예를 들어 엘론 머스크는 일찍부터 자신의 독립성을 입증했습니다. 10대 때 그는 독학으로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배웠고 12세에 첫 비디오 게임을 판매했습니다. 메이의 의무간섭 접근 방식을 통해 키워진 이러한 기업가 정신은 나중에 그의 획기적인 벤처 사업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메이 머스크의 육아 철학도 역경에 맞서는 회복력을 강조했습니다. 그녀는 아이들이 지나치게 사치스러운 환경에서 자라서는 안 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아이들이 독립적으로 적응하고 성장하는 능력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녀 자신의 삶은 이러한 믿음에 대한 증거였습니다. 미혼모로서 경제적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아이들에게 지략의 가치를 가르치는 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물질적 과잉 없이도 잘 살 수 있다는 점을 자주 상기시켰으며 그 대신 풍부한 경험과 의미 있는 목표 추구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이러한 회복력은 일론의 여정에서 특히 두드러졌습니다. 북미로 이민하는 어려움을 견디는 것부터 기업가적 벤처에서 수많은 좌절에 직면하는 것까지 일론 머스크는 메이가 그에게 심어준 끈기를 지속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메이 머스크 자녀의 성공은 그녀의 양육 원칙을 반영합니다. 누구나 아는 일론 머스크는 자동차에서 우주 탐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산업을 재정의했습니다. 그의 비전 있는 리더십과 끊임없는 혁신 추구는 메이 머스크가 그에게 키워준 독립성과 회복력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엘론의 남동생인 김발 머스크는 그 자체로 유명한 기업가이자 자선가입니다. 지속 가능한 식품 운동의 선구자로서 그는 건강한 지역사회 중심의 식사 경험을 창출하고 도시 농업을 장려하는 데 자신의 경력을 바쳤습니다. 머스크 형제 중 막내인 토스카 머스크는 성공적인 영화 제작자이자 로맨스 영화 스트리밍 플랫폼인 패션플릭스의 창립자입니다. 그녀의 창의적인 노력과 기업가 정신은 메이가 자녀들에게 장려했던 것과 동일한 독립심과 결단력을 반영합니다. 메이 머스크의 이야기는 자녀의 성취에 관한 것뿐만 아니라 그녀의 가치와 원칙의 지속적인 유산에 관한 것이기도 합니다. 독립성, 탄력성, 노력을 우선시함으로써 그녀는 육아란 자녀의 여정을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가 스스로 탐색할 수 있는 도구를 갖추게 하는 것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영향력은 가족을 넘어 전 세계 부모들이 전통적인 육아 접근 방식을 다시 생각하도록 영감을 줍니다. 메이는 자신의 예를 통해 아이들이 자신의 삶의 책임을 질 수 있도록 권한을 부여하면 놀라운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화성 식민지화부터 재생 가능 에너지 혁명에 이르기까지 일론 머스크의 대담한 목표는 메이가 육성한 창의성과 자립의 환경에서 비롯됩니다. 아이들이 자신의 관심사를 탐구하고 위험을 감수하도록 놔두는 그녀의 믿음은 의심할 여지 없이 불가능에 도전하려는 엘론의 의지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메이는 엘론 이 자신의 야심찬 아이디어를 추구하는 것을 결코 방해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녀는 실패가 성장과 혁신의 자연스러운 부분임을 알고 그의 노력을 지지했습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획기적인 성공을 달성하는 엘론의 능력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육아에 종종 과잉 보호와 세세한 관리가 수반되는 시대에 메이 머스크는 독립성과 회복력을 키우는 역할 모델로 두각을 나타냅니다. 그녀의 인생 이야기와 양육 철학은 자신감 있고 자립적이며 목적 지향적인 개인을 키우려는 부모에게 귀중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메이의 여정은 성공이 물질적인 부나 찬사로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강한 성격과 도전을 극복하는 능력으로 측정된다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 자녀의 잠재력에 대한 확고한 믿음과 개인으로서 자녀의 성장에 대한 헌신은 계속해서 감탄과 존경을 불러일으킵니다. 양육에 대한 메이 머스크의 독특한 접근 방식은 자녀의 삶과 성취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그들이 스스로 날아갈 수 있게 함으로써 꿈을 추구하고 세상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자신감, 회복력, 결단력을 그들에게 심어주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힘과 비전, 그리고 자녀를 믿는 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는 부모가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도전 없는 삶이 아니라 도전의 정면으로 맞설 수 있는 용기와 기술이라는 점을 시대를 초월한 일깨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녀의 특별한 여정을 통해 메이 머스크는 육아의 기술은 아이들이 스스로 최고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는 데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